안녕하세요. 반짝이네 캠핑입니다. 오늘은 노지 캠핑 자리를 찾아서 경북 의성으로 떠나보았습니다.
<laughs> 표지판 없네. 확실히 노지네.
음.
교행이 불가능해야지 노지 아니야?
그래도 들어오니까 길은 괜찮은 것 같다.
노지 맞지?
아까 입구만 찾기 좀 힘들어서 그렇지.
입구 진짜 저 전봇대 아니면 찾기가 힘든데? 어? 여기서 또 어디로 가?
절로
그쵸? 뒤에 건너서?
절로 건너서 그렇네.
건너서? 어. 여기 원래 강이네, 이게.
맞아, 강이네.
어우. 아, 진짜 노지.
음, 음.
저기 산 아래인가 보다.
저쪽에 타프하고 친 사람들 봐라. 저 밑에도 있네.
아, 저 멀리, 아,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근데 여기는 view가 그렇게.
음. 일단 내려가 볼까? 밑으로 한번 한 바퀴 돌아보자.
여기 첫 번째 스팟.
음.
화장실 있나? 저 화장실 있어 보이긴 한데.
저기, 있어. 개수대가 없다.
어,
근데 계곡이 수심이 깊어 보여.
깊어 보여.
좋지, 좋지.
주차를 하고 강 쪽으로 걸어가 봅니다. 주차장이 평탄해서 좋긴 한데 강가까지 거리가 살짝 있어요. 한 바퀴 쭉 둘러볼게요. 저기 보이는 곳이 화장실이고요. 개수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암벽이 정말 멋지네요.
물소리 듣고 있으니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유속이 상당히 빨라요. 수심도 얕아 보이지만 갑자기 깊어짐으로 함부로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스팟으로 이동해 볼게요.
강 바로 앞에 있는 거 있잖아.
있는 게 아니고 날개는 게 있는 것 같다고.
그래, 있는 것 같아?
응, 있는 게 아니고.
알았어. 여기 비포장길이네.
물이 있습니다. 물이. 난 물을 밟고 지나갑니까?
네, 물 밟고 지나갑니다.
우리 차 유리 왜 이렇게 더럽지? 왼쪽으로 가보자. 강가로. 덜덜덜덜덜. 덜덜덜.
진하고 있어.
여기도 유속이 장난 아니네요.
물 흘러가는 거 봐,
서로 무서울 수도 있어. 저런 해초도 들어있고 약간 더러운 것들 많이 들어있단 말이야.
오, 엄청 깊어, 엄청. 와, 여기 발 잘못 디디면 큰일 나겠어.
네, 선아, 물 깊어. 앞으로 와. 뒤로 와. 저쪽 친구들 있는데 저기 가자. 저쪽에 내려가자.
요렇게는 놀기 괜찮네. 여기 이렇게 물을 가둬서. 근데 진짜 여기 자기 봐봐. 저기 색깔 차이 봐. 너무 위험하다.
위험해. 여기 물이 깊어.
뷰도 좋고 물소리도 좋은데 어린아이가 있는 저희에게는 맞지 않는 곳이라고 판단되네요.
이거는 자연적인 색깔이 아니고 다 페인트로다가
여기도 화장실은 있습니다. 안전수칙 잘 지키며 어른들만 가시는 걸로 추천해요. 자, 그럼 주소 공개하겠습니다. 주민분들께 피해가지 않도록 클린캠 부탁드려요. 사촌리 667로 검색을 하시면 지도에 이렇게 나오고요. 진입로는 세 가지 정도 길이 있는데요. 저희가 빨간 길로 왔는데 여기는 비추천할게요. 보라색 길, 노란색 길로 오시면 가능하십니다. 파란색 동그라미 두 부분이 저희가 갔던 곳이니까 직접 보시고 적당한 곳을 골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